자, 흑백게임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또 시즌 패스, 이제 킹덤 패스였죠. 그 시즌 보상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준비해봤고, 어, 지금까지 모았던 보석을 이번에는 쿠키 뽑기가 아닌 보물 뽑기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은 이번 용감한 시즌 원, 이제 시즌 패스를 보시면은 시즌 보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랜드마크인 에브리쿠키 가든하우스를 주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시간당 별사탕을 생성할 수 있는 한정 건물이에요. 이 패스에서만 오로지 얻을 수 있는 건물인데, 이제는 시즌 원이 십사 일밖에 안 남았어요. 시즌 투가 되면은 이 패스의 혜택이 바뀌게 되면서 다른 형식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가지고 삼십 레벨 채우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경험치도 쌓을 때마다 추가적인 또 골드도 받을 수가 있고, 저는 이제 이거를 오늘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밑에 건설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은 레벨업을 통해 가지고 이제 별사탕을 생성할 수 있는데, 어, 별사탕은 다행히 이제 일 레벨이 아닌 이 레벨과 삼 레벨을 이제 그 정도의 레벨을, 어, 지급하게 돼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가지고, 음, 좀 아쉽기는 한데, 어, 이게 오히려 네 개가 아니고 사십오 개였다면은, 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그 점은 아쉽기는 한데, 이 이제 레벨에 대한 정보는 제가 이제 보물뽑기가 끝나면 마지막에 이제 작-, 작성을 해놓을 거니까, 어, 이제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우선은 뽑기를 한번 진행해 보죠. 일단은 커터가 있기 때문에 커터 남은 거를 한번 뽑기를 한번 진행해 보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바로 보물 뽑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 좋게 딱 시작 전에 여기서 커터에서 딱 에픽 나온 것도 괜찮은데 그럴 리 없겠죠. <laughs> 그럴 일은 없는 상태고, 여기서 이제는 마일리지도 모아야 되니까 자, 한번 해봅시다. 자, 보물 뽑기 개인을 이용해보고, 자, 이제 오 회 뽑기를 해가지고 어, 이만 사천 개니까 스물네 개를 뽑을 수 있겠네요. 스물네 개에 이제 오 회니까 총 백이십 개의 보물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죠. 백이십 개 중에 이제 에픽이 몇 개나 나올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이왕이면은 무공비급이 나오면 좋겠는데, 오, 처음에 바로 나왔는데 부활을 하는 설탕 깃털이 나왔어요. 음, 저거는 지금 안 써가지고 솔직히 나와봤자 별 의미가 없기는 한데, 그래도 뭐 에픽이니까, 오, 좋아요. 무공비급, 오케이. 무공비급 좋고, 무공비급만 솔직히 나와도 상관없어요. 에픽은 무공비급만 나와도, 어, 공격력 상승이 많이 되기 때문에 솔직히 저것만 나와도 되는데, 그런데 일단은 시작과는 다르게, 어, 어쨌든 별로 시작하지도 안 됐는데 지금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와가지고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자, 이제 근데 이렇게 초반에 설마 두 개 나오고 그 뒤로는 아예 또 안 나오는 거는 아니겠죠? 음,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럴 일은 없을 거라고 믿고 한번 계속 뽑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뽑기를 하는 거는, 음, 금방금방 써요. 보석을 금방금방 쓰기 때문에 최대한 에픽이 많이 나와야 할 텐데 좀 아쉽기는 하네. 그래도 그나마 이 시계라던가 방어력 증가라던가 저거는 나오는 거는 괜찮네요. 그래도. 음. 저, 오, 오케이. 무공기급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무공기급 일단 업그레이드 상태가 가능하고, 그 무공비급 삼 레벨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보물 만렙이 아마 쿠키런처럼 십오 렙으로 알고 있는데, 십이 렙인가? 십오 렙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까지 <laughs> 가려면은 아예 한참 멀었네. 음. 시계라던가 이 꼬리라던가는 뭐 금방금방 올릴 것 같기는 한데, 어, 에픽은 확실히 좀 잘 안 나오니까, 음, 시계라던가 뿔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올리겠지만, 아, 나머지는 좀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뭐 시계도 어쨌든 쿨타임 감소고 뿔도 이제 방어력 증가하기 때문에 뭐 저것만 나와가지고 업그레이드 시켜도 솔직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왕이면 이제 에픽이 더 나왔으면은 하는 바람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나왔으면은 좋기는 할 텐데 안 나올라나? 어, 음, 오케이. 저 동전주머니는 참으로 많이 나오네요. 저 동전 지갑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의 획득량을 증가시켜주는 그건데, 음, 음, 별로. 오, 아, 자꾸 깃털? 부활 괜찮나? 부활 써보지 않아가지고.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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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르겠네. 음, 부활을 한번 써봐야 되나? 아, 그래도 차라리 어정쩡한 이제 레어 이제 보물 나오는 것보다는 이 시계라던가 뿔 나오는 거는 괜찮다. 그래가지고 저거 올리는 거는 솔직히 괜찮다. 동전주머니가 뭐 중간중간 나오는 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어정쩡한 이제 레어 나올 바에는 이런 식으로 시계랑 뿔 나오는 거. 오, 뭐야 오늘? 무공비구 엄청 잘 나왔는데? 저거 지금 한 개나 두, 한 나인가? 그 다음에 네 개, 다섯 개던가 업그레이드가? 그것만 하게 되면은, 오, 잘하면 이 레벨도 올릴 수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아, 근데 벌써 만 개밖에 안 남았네. 일단은 뿔이랑 시계는 좀 많이 나와가지고 나쁘지는 않기는 한데, 음, 그래도 무공기복이 더 나와가지고 이 레벨에 올릴 수 있는 상황이 좋겠다. 그러면 아마 공격력 증가 아마 사십 퍼센트를 이제 넘는 상황일 텐데, 오, 물도 많이 나오고 일단은, 오, 아, 깃털? <laughs> 깃털 이렇게 잘 나오지? 깃털 쓰라는 건가? 깃털이 부활인데, 부활이 이 초인가? 삼 초? 그때 동안 부활시키고 아마 다시 없어지는 걸로 아는데, 음, 부활은 근데 확실히 안, 오, 뭐예요 이거? 부, 깃털 <laughs> 못 찍어? 어, 저게 무공비급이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니면 차라리 그 피해량? 자, 그거 나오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는 한데. 아닌가? 그게 나오는 게 나, 오, 뭐지? 깃털이 지금 벌써 한 지금 다섯 개? 네 개? 그 정도는 <laughs> 나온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에픽이니까 뭐 나와서 나쁠 건 없겠죠. 나중에 뭐 조합에 따라 가지고 또 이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니까 솔직히 뭐 나오는 거는 상관이 없겠죠. 음.
어차피 나중에 또 상향을 또 먹을 수도 있는 점이고 또 패치가 또 이루어질 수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어차피 에픽 같은 경우에 나중에 또 안 쓰게 되면은 이제 사, 사용하기 위해서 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거는 나쁘지 않긴 하지만, 음, 당장은 이제 어떻게 보면 거의 쓸모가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은 그래도 무공 비급을 더 냈던 건데, 무공 비급 어쨌든 이만 사천 개 세 개 나왔으면은 어, 솔직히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전보단 잘 나왔어. 전보단 잘 나온 상황이고, 이게 확률이 아마 일 점 일 퍼센트였나? 엄청 낮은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확률 한번 다시 봐볼까? 어, 최대 레벨 됐네 저거. 최대 레벨 돼가지고 저렇게 됐다. 일 점 이오 퍼센트, 일 퍼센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강화를 안 해도 이미 이제 최대 레벨을 찍게 되면은 이렇게 마일리지를 바로 지급하게 돼요. 저는 이제 말랑시계를 지금 이제 만렙을 찍을 수 있는 상태에 이제 코인이 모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마일리지를 지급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강화 안 한 상태였는데, 어, 만약에 마일리지 지급 안 했으면은 골드를 어쨌든 써야겠죠. 그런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시스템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분명히 안 쓰는 보물도 있을 텐데 어떻게 보면은 마일리지를 위해서 그 보물들을 이제 또 강화를 또 시켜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렇게 그냥 조각 개수, 만렙을 찍을 수 있는 보물 조각의 개수만 모여도 저런 식으로 이제 마일리지를 지급하기 때문에 이런 점은 솔직히 참으로 좋은 것 같네요. 근데 시계가 계속 계속 <laughs> 나오네. 오케이. 무공비급은 일단은 세 개 정도 먹어가지고 일단은 또 일 레벨을 또 오르게 됐습니다. 자, 쿠키에 들어가셔서 보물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강화가 가능한데, 아, 이 초가 아니고 퍼센트의 체력을 해가지고 부활시킨 거였구나. 음, 가장 먼저 쓰러진 쿠키 하나를 부활시킵니다. 이건 액티브로 아마 계속 쓸 수 있는 건가? 그러면 또 그거대로 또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거의 오십 퍼센트에 해당하게 됐네요. 두 개만 먹으면은. 자, 공격 증가는 삼십오 퍼센트로 증가하게 됐고, 그 다음에 사십 퍼센트 되나? 사십 퍼센트 거의 가까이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만렙을 찍어주죠. 쿨타임, 이게 만렙이 그럼 십이 렙인 건가? 십이 렙인가 보다 그럼. 아, 오, 딱 나왔구나. 딱 열한 개. 오케이. 이십오 퍼센트까지 딱 올라가게 됐고, 최대 레벨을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 최대 레벨 달성하고 내가 반짝반짝 거리네. <laughs> 반짝반짝 거리는 거는 뭐 괜찮네요. 얘는 아직 안 되나? 아, 근데 확실히 골드 진짜 많이 먹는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데. 얘는 아직도 한참 멀었구나. 아홉 개나 나와야 되네. 일단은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었고, 골드 얼마 썼을라나? 한 사십만 썼나? 그러네, 거의 한 사십만 썼네. 아, 골드 참 아깝기도 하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요거 있죠? 요거 이제 레벨이 십 레벨까지 달성할 수 있는데 일 레벨부터 이제 십 레벨까지 시간당 얼마 만에 별사탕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별사탕의 레벨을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표를 통해서 이제 보여드릴 거니까 그거는 이제 그 표를 참고하셔가지고, 어, 참여 보시면은 될 것 같고.
B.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킹덤 패스에 있던 에브리쿠키 가든 하우스에 대한 정보와 그 다음에 보물 뽑기를 오랜만에 한번 진행해봤습니다. 어, 어쨌든 에스프레소맛 쿠키를 지금 오 성 찍기 위해서 항상 이제 쿠키 뽑기를 진행하였는데, 음, 보물도 한번 뽑기 위해서 이번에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보물 뽑기도 어쨌든 뭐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음, 뭐 가, 가, 간간히 <laughs> 보상 보이는 대로, 어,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